안녕하세요. 활짝 충북교육 영상 소식의 박영배입니다. 충청북도교육청이 이조 팔천육백오십사억 원 규모의 이천이십 년도 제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편성해 충청북도 의회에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충청북도교육청에 따르면 이번 추경의 세입재원 총액은 천사백십이억 원으로 교육부 이천이십 년 보통교부금 확정교부액 이백구십이억 원, 코로나십구 대응 정부 추경교부금 백칠억 원, 특별교부금 및 국고보조금 이백삼십삼억 원, 유아교육 지원 특별회계 백삼억 원, 지방세 결산에 따른 법정 전입금 등 지방자치단체 이전 수입 삼백이십육억 원 등을 증액하여 코로나십구 예방 및 대응 관련 사업과 연도 내 집행이 가능한 현안 교육 사업 추진을 위하여 추경 예산을 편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추경 예산안은 긴급 돌봄 운영, 학교 방역물품 지원, 보건교사 미배치교 보건인력 배치, 원격교육 지원 등 코로나십구 예방과 대응을 위한 사업과 고교 학점제 도입을 위한 일반고 교육 역량 강화, 학교 및 기관의 노후 환경 개선 사업 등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한 예산을 반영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문화원이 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코로나 블루로 지쳐있는 도내 학생과 교직원을 대상으로 온라인 공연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온라인 공연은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예정된 공연들이 취소 또는 연기됨에 따라 타격을 입은 예술가들에게 힘을 주고 코로나십구로 지쳐있는 학생과 교직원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달하고자 기획됐습니다. 공연 작품은 전체 학생 관람 가능한 것으로 이태건의 마임극 혼자 떠나는 여행, 테이블 인형극인 오정은의 달달 무슨 달, 김은진의 고마 우체국, 종이컵 인형극 극단인 문의 망태 할아버지가 온다 등 네 작품으로 코로나 여파로 힘든 공연계에 조금이나마 도움을 주고자 마련했습니다. 충북교육문화원 관계자는 온라인 공연을 통해 코로나 블루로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학생과 교직원들에게 예술 감수성을 만끽할 수 있는 경험을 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청주공업고등학교가 이천십구 중소기업 특성화고 인력 양성사업의 사업평가에서 전국 백구십구 개교 중 상위 우수학교 이십 개교에 선정됐습니다. 청주공업고등학교에 따르면 특색 있는 인력 양성 사업으로 펼친 천공스타상, 창업 동아리 운영 등이 높게 평가되어 선정됐으며 천공스타상을 받은 학생들은 학교가 인증하는 우수한 인재로 기업의 인정을 받을 수 있고 글로벌 역량을 키우기 위한 해외 연수의 기회도 얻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전공과 관련한 아이템을 학생들이 직접 제작 판매하는 전공 창업 동아리 운영도 학생들의 취업 역량 강화에 도움을 준다는 점에서 호평을 받았습니다. 다음은 주요 행사 안내입니다.
교육의 힘으로 행복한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이상으로 활짝 충북교육 영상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